무직 상태에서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고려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재산이 구천구백만 원 이하면 된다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건 서울 지역에만 해당하는 기준입니다. 만약 경기도에 사신다면 팔천만 원, 그 외 지역은 오천삼백만 원까지 낮아질 수 있어요. 게다가 재산 기준을 충족해도 소득 요건까지 통과해야 하는데 이 계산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선정을 위한 재산 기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전국 동일한 금액이 아니라 거주 지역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 기준과 실제 계산 방법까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정보를 준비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본인 상황에서 수급자 선정 가능성을 미리 판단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지역별 기본재산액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인데 기초생활수급자 재산 기준은 전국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서울의 경우 기본재산액이 구천구백만 원이에요. 이는 서울의 높은 전세가격과 물가 수준을 반영한 것입니다. 경기도는 팔천만 원으로 서울보다 천구백만 원 낮고 세종시와 광역시, 창원시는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외 지역은 오천삼백만 원으로 서울의 절반 수준에 불과해요. 예를 들어 같은 칠천오백만 원의 재산을 가진 분이 계신다면 서울에서는 기본재산액 구천구백만 원 이내라서 재산 요건을 충족하지만 부산 외곽 지역에서는 기본재산액 오천삼백만 원을 이천이백만 원이나 초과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기본재산액이 가구 규모와는 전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일 인 가구든 오 인 가구든 해당 지역의 기본재산액은 동일하게 적용돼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삼 인 가구가 총 재산 칠천오백만 원을 보유하고 있다면 경기도 기본재산액 팔천만 원 이내이므로 재산 요건은 충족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재산 요건만 충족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수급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소득 요건도 함께 만족해야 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생계급여를 받으려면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일 인 가구는 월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 이 인 가구는 월 백이십오만 팔천사백오십일 원 이하여야 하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소득인정액이라는 게 단순히 월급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소득에서 각종 공제를 차감한 소득평가액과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합친 개념이에요. 현재 무직 상태라고 하셨지만 보유하신 재산이 기본 재산액을 초과하는 부분이 있다면 이것이 소득으로 환산되어 반영됩니다. 재산의 종류에 따라 환산율도 달라지는데 주거용 재산은 월 일 점 영사 퍼센트, 일반 재산은 월 사 점 일칠 퍼센트, 금융재산은 월 육 점 이육 퍼센트의 비율로 소득 환산돼요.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김소담 씨가 주거용 재산 일억 원과 예금 이천만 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재산액 공제를 해야 합니다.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금융재산 순서로 공제하는데 김소담 씨의 경우 주거용 재산 일억 원에서 경기도 기본재산액 팔천만 원을 공제하면 이천만 원이 남습니다. 이 이천만 원의 주거용 재산 소득 환산율 월 일 점 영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월 이십만 팔천 원이 소득으로 인정돼요. 예금 이천만 원에는 먼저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공제합니다. 금융재산의 경우 가구당 오백만 원까지는 기본적인 생활준비금으로 인정해서 소득 환산에서 제외해주거든요. 따라서 이천만 원에서 오백만 원을 뺀 천오백만 원의 금융재산 소득 환산율 월 육 점 이육 퍼센트를 적용해서 월 구만 삼천구백 원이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따라서 김소담 씨의 재산 소득 환산액은 총 월 삼십만 천구백 원이 되겠네요. 김소담 씨가 현재 무직이라서 실제 소득이 영 원이라면 소득인정액은 재산 소득 환산액 삼십삼만 삼천이백 원만 적용됩니다. 일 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기준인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보다 낮으므로 소득 요건도 충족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부산 외곽 지역에 거주하는 이소담 씨가 같은 조건이라면 어떨까요? 기본재산액이 오천삼백만 원이므로 주거용 재산 일억 원에서 오천삼백만 원을 공제하면 사천칠백만 원이 남습니다. 이에 월 일 점 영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월 사십팔만 팔천팔백 원, 예금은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공제한 천오백만 원에서 나오는 월 구만 삼천구백 원을 합쳐서 총 월 오십팔만 이천칠백 원의 소득인정액이 산출돼요. 여전히 생계급여 선정기준 이하이므로 수급자 요건을 충족하지만 같은 재산인데도 지역에 따라 소득인정액이 크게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재산 유형별로 환산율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금융재산의 환산율이 육 점 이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이유는 현금으로 쉽게 바꿀 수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같은 금액이라도 예금보다는 주거용 재산으로 보유하는 것이 수급자 선정에 유리합니다. 또한 자동차의 경우 대부분 월 백 퍼센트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매월 천만 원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간주되어 사실상 수급자 선정이 불가능해요. 다만 생업용 자동차나 장애인 차량 등 일부 예외는 있습니다. 부채가 있다면 재산에서 차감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부채가 인정되는 건 아니고 금융기관 대출이나 임대보증금 등 공식적으로 확인 가능한 부채만 해당돼요. 가구 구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가구를 단위로 보장하는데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으로서 생계나 주거를 같이 하는 사람이 같은 보장가구에 포함됩니다.
삼십 세 미만의 미혼 자녀는 부모와 주거를 달리하더라도 원칙적으로 같은 가구로 봅니다. 다만 삼십 세 미만 미혼 자녀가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상의 소득활동을 하거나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경우, 중증장애인으로 자립을 위해 주거를 분리하는 경우 등에는 개별 보장이 가능해요. 수급자로 선정되더라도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생기면 즉시 신고해야 하고 정기적인 확인조사를 통해 수급 자격이 재검토됩니다. 소득이 늘어나거나 재산이 증가하면 급여가 줄어들거나 수급 자격을 잃을 수 있어요. 또한 부양의무자 기준도 고려해야 합니다. 생계급여와 주거급여, 교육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지만 의료급여는 여전히 부양의무자의 부양능력을 판정합니다. 다만 부양의무자의 연소득이 일억 삼천만 원이나 재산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 절차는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나 구청에서 할 수 있어요. 신청일이 급여 개시일이 되므로 가능하다고 판단되면 빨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후 삼십 일 이내에 조사를 거쳐 결정이 나고 급여는 매월 이십 일에 지급됩니다. 끝으로 몇 가지 더 고려하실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재산 기준이 지역별로 다르므로 이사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 점도 감안하시기 바라요. 둘째, 소득이 발생하면 근로소득공제 등을 적용받을 수 있으므로 무조건 수급 자격을 잃는 건 아닙니다. 셋째, 생계급여 외에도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가 있는데 각각 선정 기준이 달라서 생계급여 대상이 아니더라도 다른 급여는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기초생활수급자 재산 기준은 지역별로 다르게 적용되고 단순히 재산 기준만 충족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소득인정액 계산을 통해 종합적으로 판단된다는 점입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은 종류별로 다른 환산율이 적용되므로 본인의 재산 구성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개인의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거주지 관할 기관에서 직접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을 경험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소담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익한 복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